오늘은 몸이 너무 찌뿌둥할 때 하시면 좋을 시원한 스트레칭 알려드릴게요. 일단 왼다리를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 무릎 발가락 무릎이 일직선입니다. 오른손은 엉덩이 옆에 터치, 그대로 옆구리 스트레칭 해볼게요. 짚고 있는 오른손에 너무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긴장을 조금 풀어줍니다. 엉덩이는 바닥으로, 손끝은 더 위쪽으로. 이때 마시는 숨에 천장 쪽에 있는 팔꿈치를 더 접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엉덩이는 더 바닥으로, 천장 위로 손끝은 더 찔러볼게요. 상하체가 위아래로 크게 늘어나 볼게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다리를 반대 방향으로 한번 바꿔주시고 동일하게 만세할 때 엉덩이는 더 바닥으로, 손끝은 더 위쪽으로. 자, 이때 마시면서 살짝 오른 팔꿈치를 접어낼 거고 내쉬면서 천장에 있는 팔을 더 천장 위쪽으로 길게 뻗어냅니다.